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코인소년입니다. 자, 오늘은 여러분들께 수이 생태계의 대표적인 지갑으로 유명한 이 Slush 관련해서 말씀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. Slush wallet이라고 하면 이 수이 네트워크에서 뭔가를 하셨던 분들에게는 굉장히 익숙한 지갑일 것 같습니다. 이게 원래는 수이 wallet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있었는데 요 지갑명이 Slush라는 이름으로 바뀌었습니다. 그래서 새로운 아이덴티티로 재탄생을 했고 그 핵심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데 그 메시지가 바로 당신의 돈을 묶어두지 말고 자유롭게 흐르게 하자라는 메시지를 던지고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 소개할 이 Slush 같은 경우에는 그런 어떤 복잡한 DeFi를 좀 더 쉽게 이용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지갑으로서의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어떻게 활용하실 수 있는지를 좀 보여드릴 거예요. 그래서 관련된 소식들은 이렇게 트위터 들어오시면 다 볼 수 있고요. 여기서 가장 상단에 지금 박혀 있는 거, 최근에 올라온 소식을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제 Slush strategy라고 해서 뭔가 전략적인 내용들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렇게 Earn, 네, Earn 탭을 통해서 이제 우리가 뭔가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는 그러한 초간단 DeFi 엔진까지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링크트리 페이지 보시면 다양한 뭐 웹사이트라든지 트위터, 유튜브, 인스타그램 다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이 Slush 지갑을 다운로드 받는 부분입니다. 그래서 이거 이제 눌러보시면요, 이렇게 이제 크롬에서도 여러분들 활용하실 수 있고요. 이 크롬뿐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웹 앱 이라고 하죠. 웹사이트에서도 여러분들이 앱 형태로 이렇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실제로 저도 이제 피씨에다가 이렇게 Slush 지갑을 설치를 해둔 상태고요. 여기 크롬 익스텐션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들어오셔가지고 이 Earn 탭을 눌러보셔도 되고, 아니면 이렇게 웹 앱, 네, 웹사이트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이 뭐 간단하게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 하셔가지고 지갑 만드실 수 있거든요. 그런 식으로 만드셔가지고 들어오신 다음에 여기 두 번째 Earn 탭 누르시고 여기에 보시면 이제 아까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던 이 strategy라고 하는 게 딱 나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거 눌러가지고 우리가 여러 가지 선택지들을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. 어떤 식으로 여기 우측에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수이 DeFi 앱들, 다양한 DeFi 앱들을 볼 수 있고, 여기서 이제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해서 뭔가를 할 수 있는 이 전략 같은 경우에 이제 눌러보시면요, 이렇게 유에스디씨라고 하는 요 코인을 가지고 우리가 deposit, 예치를 해서 뭔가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육 점 사칠 퍼센트의 에이피와이를 선보이고 있고요. 네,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직접 오셔가지고 이렇게 시뮬레이션 역시나 돌려볼 수 있어요. 그래서 만약에 내가 뭐 만 달러를 이렇게 넣었을 때, 예치를 했을 때 삼십 일 정도에 이제 오십일 달러 정도가 나오고 일 년 정도 하면 육백사십칠 달러가 이자로 나온다라는 것을 대략적으로 보여주는 어떤 섹션도 나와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게 에이피와이에 대한 부분을 계산을 할 수도 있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이 Slush 지갑 같은 경우에는요, 앱 설치 별도로 필요 없습니다. 링크 연결 역시나 필요 없고 여러분들이 외부 서비스로 이동을 하실 필요도 없어요. 그냥 모든 걸 지갑 안에서 해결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걸 보여주는 부분이 또 좌측에 보시면 이렇게 apps라고 해서 여러 가지 디앱들도 여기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이제 누르시면 이렇게 이 자체 사이트로 넘어가게 되는데, 아까 보셨듯이 Earn 탭에서 이제 직접 하시는 경우에는 이 지갑 안에서 모든 걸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이번에 이제 이 strategy 관련한 부분을 굉장히 많이 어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직접 활용을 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고, 또 스테이블 코인만 있는 건 아니고 여기 밑에 보시면 스테이블 코인이 아닌 이 전략들도 다양하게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왈러스 토큰이라든지 아니면 딥 토큰 아니면 이 수이 코인을 또 활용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또 이자 만들어 갈 수 있는 선택지들도 이렇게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. 지금은 아무래도 이제 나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어, 선택지가 그렇게 많은 느낌은 아니지만 앞으로 또 추가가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수이 생태계에서 이러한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이유는요, 수이가 아무래도 이제 굉장히 빠르고 저렴한 엘원, 레이어 원 체인으로 유명하죠. 그런데 이제 슬러시라고 하는 지갑이 있음으로써 한 단계 더 나아간 사용자 경험을 제공합니다. 그래서 이제 초보자들, 특히나 이제 DeFi 이용하는 것에 좀 어려움을 느끼는 이런 초보자들에게는 이 슬러시라고 하는 지갑이 DeFi 입문 지갑이 될 수 있고요. 또 고급 유저들에게는 번거로운 스텝을 제거하고 또 쉽게 손쉽게 이제 접근할 수 있는 어떤 자동화된 도구 같은 느낌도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수이 생태계 진입 장벽을 완전히 낮추는 역할을 하는 그런 지갑이다라고 보셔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근데 이 슬러시 지갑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수익만 창출하는 지갑은 아닙니다. 이 지갑 안에 다양한 기능들이 다 담겨 있는데요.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 자산이 이렇게 보관이 되어 있죠. 그래서 안전하게 토큰을 보관할 수 있는 이런 기본적인 기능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게 swap, 네, swap 눌러보시면요, 이런 식으로 이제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수이 코인을 예를 들어서 한 개를 이렇게 네, 유에스디씨라고 하는 이 스테이블 코인으로 바꾼다라고 했을 때 이 지갑 안에서 이렇게 swap도 바로바로 가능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swap 버튼 눌러가지고 네, 이런 식으로 이제 swap까지 진행이 되고요. 지금 직접 제가 보여드린 겁니다. 자, 그런 다음에 이제 Earn 탭 들어와가지고 여기서 이제 strategy 눌러서 유에스디씨 누르고 아까 제가 바꿨던 그 유에스디씨를 여기서 바로 deposit을 걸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걸어버린다라고 했을 때, 네, 저는 deposit을 완료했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하면 제가 이제 일 달러 deposit 예치한 거 보이시죠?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 이제 내가 만약에 빼고 싶다, 출금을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여기서 withdraw 버튼 누르시고 전체 금액을 다시 여러분들이 출금하기, 출금하기 버튼 누르시면 이렇게 한 번에 출금까지 가능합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시면 되고, 다양한 on-chain 어떤 기회들을 여러분들이 탐색하실 수도 있고, 지갑 연결 없이 바로 실행 가능한 그런 DeFi들도 다 활용이 가능하니까요. 이런 것들 직접 들어오셔가지고 한번 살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지금 나온 이러한 이 strategy 같은 경우에는 이 슬러시 지갑의 첫 번째 한 모금일 뿐이다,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더 많은 on-chain 기회가 지갑 안으로 들어올 예정이고, 이 슬러시는 복잡함 네, 복잡함을 감추고 결과만 보여주는 DeFi 유엑스를 계속해서 강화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. 미스틴 랩스가 직접 빌딩하는 그런 지갑 프로젝트인 만큼 안정성이라든지 확장성, 속도 면에서 굉장히 큰 기대를 받고 있다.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접 이렇게 홈페이지도 들어와 보실 수 있는데요. 굉장히 뭐 이미지나 이런 것들이 트렌디하게 좀 홈페이지도 꾸며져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 네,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의 어카운트 다 확인 가능하고 NFT, 뭐 디앱들 이런 것들 손쉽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구글 계정으로 간편 로그인도 가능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. 지갑 다운로드 링크 여기 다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홈페이지에서도 다운로드 가능하고 지금 보시는 영상 댓글 상단에 제가 관련된 모든 링크들 남겨드릴 거니까요. 그거 보시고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이런 식으로 DeFi 기회들을 손쉽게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라든지 Earn이라고 하는 요 탭을 통해서 또 리워드 노리는 부분 이런 것들을 지금 이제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쭉쭉쭉 내려와서 이제 모바일 앱도 존재하고요. 여러분들이 플레이스토어나 이런 곳에서 직접 앱 다운로드 가능하고 웹 앱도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존재하고 또 네, 이 구글 크롬 익스텐션으로도 여러분들 접근하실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더 정리를 해드리고요. 여기도 나와 있듯이 유저 친화적인 어떤 이 지갑으로서 여러 가지 기능들을 선보이고 있다라는 부분을 다시 한번 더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자 이렇게 해가지고 수이 네트워크 기반의 차세대 지갑 이 슬러시라고 하는 프로젝트 좀 살펴봤고요. 미스틴 랩스가 직접 개발한 리테일 사용자 지갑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수이 생태계에서 뭔가 이제 어떤 DeFi를 이제 활용을 한다거나 아니면 디앱들을 이용할 때는 반드시 필요한 그러한 지갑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고, 그 지갑 하나로 이제 뭐 Earn이라든지 Swap, 그 다음에 탐색 이런 것들 모두 가능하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고요. 저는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